광주시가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 예방 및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십삼 일부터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에 따른 마스크 착용 의무화 대상 시설로는 중점 다중이용시설, 대중교통, 집회, 시위장 등이 해당되며 단계 상황에 따라 마스크 착용 의무화 범위가 확대됩니다. 마스크는 보건용, 비말 차단용 등이 인정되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을 경우 위반 당사자에게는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시설 관리자, 운영자가 방역 지침 준수를 위반한 경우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요즘 광주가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는데 실내 어디서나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그 코로나가 확산이 덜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광주시는 최근 오 일 동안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지역에서 잇따라 발생함에 따라 이번 주말까지 감염 확산 추이를 지켜본 후 방역 대응 단계 격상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광주시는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갖고 마스크 착용 등 방역 수칙의 철저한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